하나님 감사합니다. 우리가 만난 그 하나님, 우리 안에만 간직하고 있기에는 너무나 놀라운 이야기들 우리 안에 있습니다. 우리의 자녀들도 이 놀라운 하나님 꼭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이 놀라운 하나님을 계속 의지하면서 우리가 받았던 그 도움을 우리 아이들도 동일하게 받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이 험난한 세상, 어려운 세상, 시험이 있고 유혹이 있고 넘어질 수밖에 없는 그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 경험하지 못한다면 얼마나 비극적인 일이겠습니까? 죽기 전에, 세상 떠나기 전에 우리의 이야기들을 그들에게 들려줄 수 있도록 하나님, 우리가 책임을 가지고 우리의 고백을, 우리의 간증을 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옵소서. 그런 일들이 우리의 가정 안에 일어나게 하시고 우리 교회 안에 우리 이웃들에게도 일어날 수 있도록 하여 주셔서 다음 세대들이 전혀 다른 세대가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동일한 세대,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는 믿음 있는 세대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